서진아, 오랜만이다, 오랜만이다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, 네.
박서진 씨, 네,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
안녕하세요.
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춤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
아니 근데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근데 살짝 서운할 뻔했어요.
그러니까요. 왜요?
왜냐면은 헬로 콘서트 좋은 날이 이 무대에 너무 서고 싶어서 가수분들이 줄을 섰는데 우리 박서진 씨 여기 헬로 콘서트 좋은 날에 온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네.
음.
저도 반대로 너무 서운했었어요.
왜?
왜냐하면 잘 나가는 가수들이라고 하면 헬로 콘서트 무조건 쓴다고 하더라고요.
아, <laughs>
아
근데 한 번도 안 불러주셔가지고 내가 못 나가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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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그런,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. 아, 근데 사실 박서진 씨를 보면은요, 굉장히 소년미가 넘치고 그렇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워낙 저도 오래전부터 신인 때부터 본 동생이기도 하고, 근데 서진 씨가 점점 성숙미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, 보니까는요, 저 앞머리 살짝 왼쪽으로 카메라 감독님께서 여기, 여기.
음.
내가 만질 수도 없어.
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여기 살짝 이렇게 하고, 그러고 그렇지.
아, 예, 예.
됐죠?
어.
잘생기게 나와야 된다고? 근데 또 감독님께서 신경을 써주시네.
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자, <laughs> 사실 그래도 벌써 보니까는요, 데뷔 십 주년이래요.
음. 벌써요. 와.
선배님, 십 주년인데 어떻게 감회가 어떠세요?
네. 십 주년이 됐는데 앨범을 내고 활동한 지는 십 주년이고 이게
음.
네.
노래를 부르기 시작한 거는 열세 살 때부터 시작했었으니까
아, 계속.
어.
십오 년, 십육 년이 됐더라고요.
어.
우와.
그래서 한편으로는 대단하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또 나이를 먹었구나.
박호. 잠깐만. 양옆에 계시는 우리 누나 오빠 앞에서는 그렇게 할 말은 아니죠.
어,
우리도,
네.
죄송합니다.
저희도 나이가 좀 많이 먹어서.
<laughs>
아니, 데뷔 십 주년을 맞아서 이 특별한 분이 앨범에 또 참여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네. 정말 감사하게도 하늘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.
네.
나훈아 선생님께서 곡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신곡 타이틀곡으로 내게 됐습니다.
와. 어, 타이틀곡이 어떤 노래인가요?
진아야 라는 곡입니다.
진아야?
네네.
진아야?
진아야.
진아? 진아가 누구예요?
저도 모르는 나훈아 선생님의 그런, 그런 분 아닐까요?
<laughs> 어쨌든 진아야 라는 노래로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네.
오늘 데뷔 십 주년 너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네.
사실 저도 서진 씨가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너무, 너무너무 많이 배우는데 앞으로의 목표나 뭐 이런 가지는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앞으로 목표는 전국에 사랑받는 가수는 물론이고 그 무엇보다 무안에서 사랑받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아.
아, 왜냐면 또 무안 국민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팬분들도 챙겨주시고 무안 가족분들까지.
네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